수의학박사닥터엠의 강아지 이야기, 노령화 시기, 증상, 노령견 건강관리법. 키우고 계신 강아지 몇 살이나 되었나요? 노령견 수의 빠른 증가와 함께 십수년을 가족으로 동고동락하며 함께 살아온 강아지와 부지불식간에 이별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강아지를 반려동물로 처음 키우다 보니 아무 준비 없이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이별을 맞는 분들이 많은 것입니다. 그리고 강아지에게 잘 해주지 못한 것을 후회하고 자책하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지금이라도 나이든 강아지에게 무엇을 어떻게 해줘야 조금이라도 더 건강하게 그리고 오래 살 수 있을까요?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강아지는 언제부터 노령기가 시작됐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강아지 나이 한 살은 사람으로 치면 대략 다섯 살에서 여덟 살 정도에 해당하는데 말티즈 같은 소형 품종은 한 살이 사람의 다섯 살, 그리고 대형 품종은 열 살 정도입니다. 따라서 말티즈가 열 살이면 사람으로 치면 오십오 세 정도, 그리고 리트리버 같은 대형 품종은 팔십 세 가까이 되는 것이며 십오 세의 말티즈는 칠십오 세 정도의 사람 나이에 해당합니다. 강아지 노령기의 시작은 품종이나 각각의 강아지 상태에 따라 다른데요. 일반적으로 강아지 품종별 평균 수명의 칠십오 퍼센트를 지나면서 노령기에 접어드는 것으로 간주합니다. 따라서 평균 수명이 열 살인 강아지라면 약 칠 점 오 세부터 노령기로 볼 수 있습니다. 평균 수명이 십오 년 정도인 말티즈 같은 소형 품종 강아지는 십 내지 십일 세부터 노령기가 시작되는 반면 리트리버 같은 대형 품종은 수명이 짧아 칠 세 이전부터 노령기로 보는데 강아지 노령기의 판단은 단지 나이만으로 하는 것은 아닙니다. 강아지가 노령기에 접어들었는지 여부는 나이와 함께 행동이나 관련 증상을 종합해 판단하는 것이 정확한데요. 그렇다면 노령견의 행동이나 증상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나이든 강아지는 콧등이 회색으로 변하기 시작하고 눈도 혼탁해지는데 노령기에 접어들면 백내장 발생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노령기에 접어든 강아지는 관절이 뻣뻣해지고 예전처럼 잘 달리지 못하며 다리를 가볍게 절기 시작하고 통증 때문에 거동이 불편해집니다. 또 잠자는 시간의 증가와 함께 활동성이 감소하며 섭취한 음식물을 잘 소화시키지 못해 속을 불편해하고 배에 가스가 차 방귀를 꾸기도 하며 안 하던 대소변 실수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주인을 놀라고 당황하게 만드는 것은 강아지를 불러도 다리가 아프거나 귀가 잘 들리지 않아서 또는 치매 등의 이유로 인해 예전처럼 냉큼 달려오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참고해서 키우고 계신 강아지가 노령기에 접어들었는지를 확인해 보시고 노령기에 접어들었다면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관리를 잘 해주셔야 강아지가 노령기를 편안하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을 뿐 아니라 오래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노령견 건강관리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우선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중요한데요. 강아지는 몸에 아픈 곳이나 이상이 있어도 스스로 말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노령견이라면 적어도 일 년에 한 번은 동물병원에 데려가 종합검진을 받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결과에 따라 예방적 조치를 취하거나 문제를 조기에 발견해 치료하면 강아지의 삶이 편안하고 또 중증 질병 발병으로 인한 경제적 부담도 줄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노령견의 체중을 적절하게 관리하는 것인데요. 비만은 심장병, 골관절 질병, 당뇨병, 호흡기 질병 등의 원인이 되며 강아지 수명을 이 년이나 단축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강아지가 비만이라면 저칼로리 다이어트 사료를 먹이고 운동량을 증가시켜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건강관리에 아주 중요합니다. 골, 관절, 심장, 신장, 눈, 호흡기 그리고 간 등의 좋은 기능성 성분들로 구성된 영양제는 노령견이 건강하고 편안하게 지내는 것은 물론 갑작스런 중증 질병 발병으로 인한 진료비를 줄이는 데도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나이든 강아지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주인의 더 큰 관심과 사랑입니다. 노령견의 행동에 변화가 생긴다는 점을 인식하는 것과 함께 강아지가 안 하던 행동을 한다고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 노령화 현상임을 받아들이고 이해하면서 나이든 강아지가 조금이라도 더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줘야 합니다. 가능하면 꾸준하게 산책 같은 운동을 시키는 것이 필요하고 주인과 함께하는 놀이를 통해 강아지에게 정신적 자극을 제공하면 노화나 치매 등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 또 수명을 연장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이 강아지가 노령기를 건강하고 편안하게 지내는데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아지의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 박사 닥터엠이었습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